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오늘은 제가 제 개인적인 거에 대해서 한번 하려고 해요.
네.
저도 사람인지라 얼마 전에, 그러니까 원래, 원래 시작하면서 이제 어떤 선생님한테 가서 신, 일 년 운세를 보게 된 적이 있어요.
음. 어, 네네네.
근데 그 선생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너는 우리랑 같이 밥을 먹어야 되는 사주인 거 알지?
네. 네.
그런데 너는 못 불릴 신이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음. 그래요?
근데 못 불릴 신은 무엇을 뜻하는 얘기인가요?
그러니까 우리가 즉성이 높고 낮다라고 얘기하는데 즉성은 성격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 사람이 아무리 영검을 떨면 뭐 할 거야? 신이 신이 나한테 뭔가를 주는데 그걸 해석을 못하면 뭐 할 거예요? 그러니까 본, 쉽게 얘기하면은 작가님이 미련 곰탱이란 소리예요. <laughs> 미련 곰탱이. 신이 나한테 뭔가를 줬는데 그거를 손님한테 해석을 해갖고 전달할 줄 알아야 되잖아요.
네.
근데 그걸 전달을 못하면 미련 곰탱이지. 근데 무당 선생님들 이제 막 갓 애동되신 분들이 그, 그런 분들이 되게 많아요. 헷갈려해요. 이게 맞나? 이게 맞나? 어, 괜히 이 얘기를 하면 손님한테 틀리면 괜히 망신당할 것 같고. 근데 자신감 있게 막 그냥 쏟아내는 무당은 잘 불리는 무당. 그러니까 신이 말하는 걸 거침없이 맞던지 틀리던지 그냥 막 내뱉는 거예요, 그냥. 근데 우리 작가님이 어디 가서 만약에 못 불리는 신이라고 했으면은 본인은 쉽게 얘기하면은 그냥 그러니까 신이 말하는 거를 못 전달하는 사람인 거죠.
음,
그러니까 못 불리는 신이라고 말을 했겠죠. 쉽게 얘기하면 내뱉고와 안 내뱉고의 차이점.
음,
음.
음. 그러면 그 예를 들어서 이렇게 신가물들이라고 하죠. 예를 들어 토탈적으로 말하면 그런 분들은 촉이 남다른가요?
음. 다 신기가 있습니다.
네네.
신기 없는 사람 없어요. 어? 개, 개나 소나 요즘은 조금만 있으면 무당한다고 다 난리 쳐요. 쉽게 얘기하면.
네.
어? 근데 뭐 꿈을 많이 꾼다든지 아니면은 뭐 어떤 분들은 뭐 전보로 왔는데 자기 아버지가 돌아가시는 날짜를 맞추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거는 조상에서 선물을 주는 거지 초기 조, 그 사람이 신가물인 게 아니거든. 근데 그 얘기를 했다고 해서 어느 무당집을 찾아갔더니 그 선생님께서 너는 신내림을 받아야 된다고. 그래서 덜컥 신을 받고 온 거예요.
어? 아니 조상님들이 내가 얘기했잖아. 오천만 인구 중에 촉이 있다고. 그러면은 <clears throat> 나 같은 경우도 뭐가 좀 안 좋거나 이런 일이 일어나시면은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신령님들 성수님들께서 저한테 꿈으로 선몽을 주세요. 미리 알려주세요. 이런 게 있으니까 조심하라고. 근데 촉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무당이 되는 건 아니거든.
음,
그 사람들은 촉이 좋은 거죠. 그거를 무당으로 풀어먹지 말고 뭐 카페라든지 사람 상대하는 걸로다가 풀어나가도 나쁘진 않죠.
음, 음.
음.
근데 왜 신가물들이 이렇게 보면 조상님들이 왜 이렇게 괴롭힐까요?
괴롭히는 게 아니고 자기를 알아봐 달라고 그러는 거 아닐까?
음,
그리고 억울하게 돌아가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분들이 아, 근데 어, 어떻게 괴롭힌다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뭐, 뭐, 꿈이라든지 예를 들어서 뭐, 잘 가던 것도 딱 영 점 일 퍼센트에 탁 막혀버린다든지 그런 것들 있잖아요.
음. 음.
왜.
음.
뭐, 당장 눈앞에는 딱 될 것 같은 모든 것들도 탁, 탁, 탁 이렇게 브레이크가 잡혀요.
음. 음. 신가물의 특성이라고 하면은 첫 번째로다가 환란을 주는 게 이제 금전 문제.
음,
금전. 그래서 그거를 오해를 해서 신내림을 받는 분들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하는 것들 중에 하나가 몸이 아픈 거.
음,
그러니까 병원에 가도 병명이 안 나오는 거야. 이거는 이제 신가물의 특징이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신병에 가까울 수도 있고.
음,
근데 그거는 이제 어, 테스트를 해봐야 된다고 저는 분명하게 방송에서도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뭐 여러 선생님들 나오는 프로그램 보니까 뭐 신 테스트를 받아야 된다 말아야 된다라고 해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선생님들이 되게 많은데, 그거는 선생님들만의 개개인적인 성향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두들겨 봐요. 그 사람이 진짜 신을 받아야 되는 사람인지 아니면 조상에서 노후를 줘서, 쉽게 얘기하면은 조상에서 나를 자꾸 건드려서 자꾸만 이런 게 있는지, 그러면은 조상에서 건드렸다 그러면은 우리가 옷 한 벌씩 해가지고 좋은 곳으로 극락왕생 하시라고 나미타불 염불 해가지고 올려보내 드린다든지 이렇게 해서 눌러가는 게 낫죠.
음, 음. 그러면 제가 듣기로는 신살이라는 것도 있다고 들었어요.
신쌀?
네네, 저보고도 너도 살찐 게 신살이야 라고 <laughs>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응. 응. 우리 작가님은 그러면 신쌀인가요? 아니면 먹어서 찐쌀인가요?
어, 제 생각은 먹어서 진살 같은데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laughs> 예?
그럼 신살이라는 것도 있나요?
신쌀이 근데 무당분들이 대체적으로 보면은 신살이라고 하기보다는 우리가 이제 앉아서 있는 시간이 많잖아요.
네.
거의 보면은 점상에서 앉아갖고 하거나 아니면 굿당에서 이제 하거나 이제 그런 것들인데, 보통 보면은 그냥 신살이라고 하는 건 내가 봤을 때 그냥 직업병 같아.
음,
미용사가 머리 하다가 맨날 드라이기를 만지니까 팔 아픈 거와 똑같이 우리도 운동을 해줘야 되는데 자꾸만 점상에 앉아서 몇 시간, 하루에 뭐 손님 뭐 세네 명 보면 몇 시간이 후딱 지나가는데, 그러고 나면 또 허기질 거 아니에요.
네네.
그 밥 먹으면 또 살찌는 거고. 그래서 신살? 글쎄요. 저는 똥배가 좀 나오긴 했어요. <laughs> 이게 신의 살인가? 어? 그래서 신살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네.
근데 저는 신살에 대해서 그렇게 깊게 생각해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음,
내가 봤을 때는.
네, 선생님 제 질문 여기까지 끝이고요. 감사드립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